안녕하십니까. 성기호한의원 원장 성기호입니다. 오늘은 한의학에서 당뇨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또 한약재가 당뇨에 어떠한 효능이 있는지, 또 이 한의학에서 당뇨를 어떻게 어, 역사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이 한의학 치료법은 일단은 당뇨병의 원인을 크게 스트레스, 또 타고난 체질, 또 운동 부조로 인한 혈액이 탁해진 것, 이 세 가지 위주로 보고 있으며 거기에 맞게 처방을 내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홍삼이라든지 동충하초 이런 약재들은 이제 약한 췌장을 보강하고, 황금, 뭐 유구피 이런 약재들은 또 이제 화를 줄여서 인슐린의 분비의 어떤 기능을 예, 증강시켜 줍니다. 그리고 혈액이 탁해져 인슐린의 어떤 공급이 잘 안 될 경우에는 뭐 계혈등이라든지 황련 이런 약재를 사용하여서 혈액을 맑게 해줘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한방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첫 번째로 이 췌장의 기능을 보강하고 인슐린 분비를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화를 줄여서 간에서 포도당 합성을 자체적으로 줄여들게 합니다. 세 번째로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인슐린의 전달력을 높입니다. 네 번째로 체내 어혈과 노폐물을 줄여 췌장의 분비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인슐린의 분비를 도와줍니다. 당뇨병은 이제 최근에 발견된 병이 아닙니다. 소갈병이라고 해서 기원전 칠백 년 전 황제내경에 이미 기록이 있습니다. 또 세종실록에 보면은 세종대왕께서는 이제 고기 반찬이 없으면 식사를 못 하시고 또 운동 부족이 심해서 소갈병이란 그런 진단을 받으셔서 거기에 맞게 어떤 치료와 관리를 하셨다는 그런 기록이 있을 정도로 이미 양방보다 한방에서 더 오래전부터 이 당뇨에 대해서 치료와 어떤 관리를 해왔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 한방 당뇨 약재들은 아, 임상적으로 또 실험적으로 아, 객관적으로 검증이 된 그런 약재들로서 췌장을 보강하거나 혈당 강화에 효과가 있다는 그런 약재들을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이제 누에, 뽕잎, 동충하초, 천화분, 오미자, 쑥, 여주, 황기, 황련, 천화분, 해당근, 백복령, 차전자, 숙지황, 인진 등을 어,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러한 약재들은 이제 부작용이나 내성이 거의 없으며 췌장 기능을 강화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떨어뜨리나 저혈당이 오진 않는 이제 그런 약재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여주, 식물성 인슐린과 카라틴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돕고 혈당의 분해를 도와줘서 혈당 강하 작용이 뛰어납니다. 해당근, 항고혈당과 중성지방 혈증 개선 및 간세포 보호 효과가 있고 피를 맑게 하고 순환을 좋게 하여 당뇨를 치료하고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백강잠, 혈당 조절 및 지질대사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상엽, 열을 내려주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청혈작용, 콜레스테롤과 변비에도 효과적이며 영양분의 포도당 전환을 늦게 하여 급속히 오르는 혈당을 가라앉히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천화분, 췌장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항암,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며 갈증을 멎게 합니다. 강황, 당뇨인의 죽상동맥 경화증을 낮추는 효능이 있고 항염증, 피부 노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고삼, 명월초, 항당뇨, 혈당 저하 효과가 있습니다. 귀전우, 항당뇨, 동맥경화 개선, 각종 통증 개선 효능이 있습니다. 포공영, 각종 항염증 작용, 간기능 개선, 합병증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삼백초, 항염, 항암, 항고혈압, 항당뇨 작용이 있습니다. 황기, 보기, 보폐, 피로감 개선, 기력 보강, 혈액순환 개선, 합병증 예방 효능이 있습니다. 후박, 대장 연동 증가로 변비 개선 및 음식의 흡수를 지연 효과가 있어서 혈당 수치의 상승을 저하시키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삼능, 봉출, 계열 등 어혈지제로서 당뇨 합병증 예방 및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유근피, 황금, 황련, 항염증과 해독 기능이 있습니다. 인진, 혈당 저하, 지질대사 개선 효능이 있고 백작약, 보혈, 보관, 피로감 개선, 혈액순환 개선 효능이 있습니다. 계지, 혈액순환, 혈당 저하 및 콜레스테롤 개선, 당뇨병성 신경병증 개선 효능이 있습니다. 동충하초, 혈당 저하 기능, 항암, 또 폐기능을 보강해주고 또 피로라든지 허약체질을 개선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돼지감자, 장에서 음식의 흡수를 저하시켜서 식후 혈당 수치의 상승을 억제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에서 가스를 많이 차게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야콘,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고 지질대사를 개선시켜주는 효능이 있으며 간 기능을 보강해주고 항산화 작용에 효과적입니다.
이 한방당뇨 치료에 이제 효과적인 그런 당뇨인 분들은, 아, 첫 번째로 이제 그 당뇨 초기인 분들, 또 내당능 장애인 분들, 그리고 이제 그 이 아침 공복이 이제 유난히 높으신 분들, 아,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이제 양약처럼 인슐린 저하제를 이제 쓰는 것보다는 어, 한방 당뇨로서 어떤 체질 개선하고 췌장을 보강하며 혈당을 떨어뜨리는 그런 어떤 치료법으로서, 아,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양방 치료를 받고 있지만 어떤 이제 양방 치료만 갖고 이제 수치가 잘 이렇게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아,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이제 양방 치료와 한방 치료를 같이 병행하시면, 어, 더 효과적으로, 어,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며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어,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양방 치료, 한방 치료를 이제 병행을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수치가 안정이 되면 뭐 양약이나 한약을 이제 줄이셔서 전반적인 어떤 그 복용량을 이제 줄이실 필요가 있고요. 아, 이제 중요한 건 이제 혈당 수치를 이제 자주 측정하시고 또, 또 음식과 운동관리요법을 같이 병행하셔야 어떤 뭐 양약이든 한약이든 줄일 수가 있고 또 그만큼 혈당 수치도 떨어뜨리며 합병증 예방에 효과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성기호한의원에서는 그간 이십 년 이상, 아, 임상적으로 또는 실험적으로 당뇨에 효과적인 그런 뭐 약재들과 처방 등을 어떤 개발해서 또 발효 또 농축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 더 효과를 증대시켜서 뭐 치당한, 뭐 청당한, 해당한 뭐 이런 여러 가지 처방들을 가지고, 어, 당뇨인들에게 사용하고 있으며 또 많은 어떤 효능을 보고 있습니다. 이상 한의학에서는 당뇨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어, 또 당뇨의 역사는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봤습니다. 아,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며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